야간에 고속도로를 걸어. 사실은 똥 누는 것도 그게 변비 걸리면 얼마나 힘들어. 죽음의 공포로. 절대 눕지 마라. 눕지 마라.
번아웃.
번아웃 설명하시죠.
잘 모르지만 번아웃이니까 뭐 다, 다 타버렸다 뭐 이런 뜻 아닐까요?
음,
예.
네.
완전히 다 소진돼서 다운됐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, 그치?
네.
어,
집착의 에고들이 걸리는데 다 집착으로 살지. 그렇지만 그 집착을 얼마나 세게 쓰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이 힘든 강도가 달라요. 근데 그 집착을 내가 세게 쓰고 싶어서 쓰고 내가 별로 안 써야지 해서 안 쓰고 이렇게 되질 않아. 죽음의 공포가 많이 많이 타고났어요. 나 같은 여자는 집착을 안 쓰고 싶은데 안 쓸 수가 없어. 너무 무섭지. 뱃속에서부터 날 죽이려고 계속했으니까 <gasps> 너무 태아한테 공포가 큰 사람은 태어나서 안 죽으려고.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때까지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거든. 전교 일 등에서 떨어져. 전교 이 등 하면 죽음의 공포가. <laughs> 태아는 버림받으면 죽는 거잖아.
예.
네.
그러니까 버림받으면 안 되지. 실망하면 날 죽일 거야. 만족 못하면, 만족을 못 시키면 난 죽어야 돼. 이게 그때 그 개두려움의 공포가 그 거기에 집착하는 거야. 어디에 꽂히느냐가 이제 중요하거든. 만족 못 시키면 죽는 거 아니야. 부모가 너 아들이지? 그럴 때 아들이면 안심하지만 딸이었던 아기는 어때?
음.
네.
아들 반에 딸 만족 못 시키면 낙태되면 죽임 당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만족시키냐에 꽂혀버리는 거야. 나 같은 경우는 학교 때는 공부에 꽂혔지. 그래갖고 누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야. 그냥 전교 일 등에서 한 등수만 떨어지면 죽음의 공포가 올라와서 미치는 거야. 그 공부를 할 때 그 집착을 하는 거야. 안 죽으려고. 두려움으로 빠져서 죽음의 공포 느낄까 봐. 막 집착으로 하다가 어느 날 그게 나는 번아웃이 그렇게 경험했어. 아, 이 힘들어서 못하겠다가 아니라 몸에 그냥 병이 나버리는 거지.
음.
노인네 뼈라는 겨 다 구멍이 날 정도로 이게 뭐 그런 판정을 받았거든. 그게 번아웃이 된 거지. 몸이 그냥 너무 집착으로 공부하고 애쓰고 막 살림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랬던 그 병, 번아웃이 있어. 집착은 누가 하는 거야? 두려움이 하는 거야. 두려움 안 느끼려고 두려움을 버리면서 막 애쓰면서 하는 애 보니까 그게 철봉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. 이거 힘들어서 어떻게 매달려 있어? 딱 놓는 순간 개두려움으로 빠지면서 모든 게 다운. 인생에서 큰 번아웃은 두 번 경험했지. 그때가 한 번. 그래서 그다음부터 공부를 그냥 완전히 놔버리고 몸이 힘드니까.
음.
그런 경험이고 또 한 번은 결혼해서 되게 애쓰고 막 시댁 친정 막 모든 걸 살피고 애쓰다가 빡 놔버리는.
그럼 일반인들 이제 번아웃이 왔어. 그럼 죽음의 공포 들어가야 되잖아요.
음.
그걸 이제 어느 정도 극복하기 위해서는.
음.
그럼 이제 수단이 죽음의 공포 들어가려고 하는 방법이.
음. 제일 좋은 방법은 그 자기만의 어떤 극기 훈련을 하면 최고 좋아요.
음, 네.
오히려 여러분이 번아웃 증후군이 와서 너무 힘들고 다 귀찮으면 널브러져 있고 쉬기 마련이야.
네. 네.
그럼 그건 절대 안 돼요.
음.
계속 안 되면 거, 걷기를 하거나 어, 계속 구보를 해서 극한에 다다를 때까지 응, 극기를 하는 거죠.
네.
또는 우리가 하는 연단을 하거나 그 절수행을 하거나 해서 극기 훈련을 해주는 거야.
음.
다시, 단 너무나 이게 에너지가 센 아기들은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전한 방법을 택해야 돼.
네.
뭐 산행 같은 거 이런 거 잘못하면 그건 어디 다칠 수도 있고 조난당할 수 있으니까 특히 밤에 하는 그런 거는 피하고, 그리고 이제 그 구보를 해도 좀 안전한, 정치인인가 연예인인가 누가 텔레비에 나와서 그 얘기더라고.
네.
마라톤으로 극복했다.
음.
그거 맞는 말이에요. 마라톤을 할 때 안전하잖아. 사실 뛰다가 뭐 쓰러져도 뭐, 그리고 거긴 차도 없고 여러 명이 하고. 마라톤 할 때 자기와의 그 힘들다 올라와서 힘들다가 그 자기의 그 에고거든.
네.
그 집착하는 에고, 두려움 안 느껴.
음.
그 에고와 맞짱을 뜨는 거지. 자기와의 싸움, 극기훈련. 그래서 마라톤을 통해서 정신력을 회복했다는 게 그 두려움을 해소하고 자기 에너지를 더 이렇게 세게 만드는 방편이 될 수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절대 눕지 마라. 눕지 마라.
음.
저는 예전에 그 번아웃 오면 저도 모르게 많이 걸었거든. 근데 그 정도로 되지는 않았던 거야.
네.
제 에너지가 너무 세니까 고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땐 그걸 몰랐어요. 뭐 여행하고 쉬고 이런 거로는 절대 극복이 안 돼요. 또다시 인생을 살다가 내 에너지 밖의 것을 요구하는 어떤 일이 일어나면 또 거기서 또 주저앉을 거니까. 어차피
음.
음.
쉬었다가 재충전을 해도 돌파하는 길만이 사는 길이에요.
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되게 힘들겠네요. <laughs> 뭔가, 뭔가.
좀 선배라. <laughs>
근데 이제 이거죠. 본인이 그게 벌써 번아웃이 오려고 하면 내 그릇의 한계 밖의 일을 하려고 하는구나 지금.
네.
네.
그러면 돌파하고 싶은 아기는 선택이에요. 내 존재의 에너지를 크게
네.
음.
확장시켜서 더 나은 존재로 의식을 향상시키고 더 큰 일도 하고 싶으면 돌파하시고, 아니면 아 내가 여기 한계에 다다랐다 그럼 쉬어주면
네. 음.
음.
어, 또 회복이 돼요. 빨리 알고 쉬어줘야 되는데 미련 맞게 그냥 해버리는 거야. 그러다 다운돼 버리는 거야.
음.
신호가 올 때 빨리 쉬어줘야 돼요. 몸과 마음을. 그러면. 그래서 대기업 다니면서 힘들게 사는 어떤 아기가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그만두고 뭐 제주도 내려가서 잠수부를 하면서 즐겁게 산대.
네. 네.
그것도 방법이야. 내가 막 꼭 뭐 누구든지 나라를 구하고 뭐 큰일 하고 싶은
네.
네, 그건 아니니까.
뭐 그러지
예.
네.
아니잖아.
네.
인생은 행복하면 정답이에요. 뭐 진리가 따로 있나? 자기가 행복하면 그게 최상이죠.
음.
그죠? 저는 제 모토는 인생은 재밌어야 된다고 봐. 근데 나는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거야. 내 의식 확장이 되고 내가 다른 인간이 되고 그 깨달음을 향해 도전했던 게 재밌고, 이제는 깨달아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우리 아기들을 가르쳐 제자를 내는 게 내 즐거움이니까 하는 거고, 각자 자기 즐거움이 따로 있으니까.
예.
재밌게 살고 싶은데 번아웃 올 때가 돼, 됐어. 근데 더 성장하고 싶으면 돌파. 근데 그게 아니야. 나는 그냥 재밌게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. 아니 그러면은 쉬어주세요. 몸을 쉬고 재충전하고 욕심을 내려놔. 근데 돌파할 때 마음을 보면서 돌파해야 돼요. 그냥 무조건 극기훈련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힘들다는 마음, 이 마음을 나라고 인정하고 못하겠다, 이제 포기다, 버틸 힘이 없다, 이렇게 올라오는 이 마음을 나라고 인정하면서 이 마음이 가짜라는 걸 인정하면서 돌파해야 하는 부분이라 정신력이 대단해야 되는 거지.
그, 그걸 돌파해내야 되는 거예요. 슬럼프에 빠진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그거를 매번 이제 돌파해내는 게 이 마음 공부예요. 그게 올라오거든요. 정기적으로. 인생사가 마음이 만드는 거라 이 마음 공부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게 이루어져. 하다못해 봐, 연애도. 이 마음이 바뀌니까 연애도, 일도. 모든 게 아닌 게 있어. 얘기해봐요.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게 만사형통, 모든 길을 로마로 통해. 하지만 이 마음을 모르면 모든 게 막혀. 돈 안 들어오고 일, 일 안 되고 연애 안 되고 모든 게 다 마음 안에 문제가 있다는 거 알아야 돼. 근데 현대인은 마음을 무시하면서 다른 쪽에 출구를 찾으려니까 다 막히는 거예요. 다 막혀서 나중에 몸에 병까지 오는 거야. 음, 돈만 가지면 해결해야 된다. 권력 가지면 해결하는 안 되는 거지. 그러다 번아웃 되는 거야. 그냥 마음에 당해버리는 거야. 번아웃은 한마디로 말해서 마음을 절대 안 보려고 버리다가 그 또는 마음과 싸우다가 인정 안 해주다가 마음한테 펀치를 맞고 녹다운 되는 게 번아웃인 거예요. 한마디로 정의하면.
그렇네요.
어. 근데 마음의 속성을 알면 마음이 이렇게 들어오면 피하거나 이게 그거를 인정하고 이게 가짜라는 걸 인식하거든.
네. 네.
내가 인정하면.
음.
돌파하거나 이러면서 이렇게 딱딱 가고 운용하게 되는 거지. 마지막에. 반드시 봐야 되는 거야. 그리고 현대인들이 머리 공부해서 잘 살겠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고통스럽잖아. 해야 되는 거예요. 피할 수 없다는 거를 알아야 되지. 번아웃뿐이 아니라 뭐 모든 게.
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 Boy, I love the way you got me. Starry eyed, got me starry eyed. Losing all my focus, I can't even control it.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, baby, get me high. Touching me like lightning, yeah. Keeping it exciting, you know it.